짜장면집이 어디 있을까?
안으로 들어가면 있을 거야.
야, 너희들.
네.
왜요?
이 녀석들 여기가 어딘 줄 알고 함부로 돌아다녀?
수원역 근처 아니에요?
임마, 누가 그걸 몰라? 이 동네 비상이 걸렸단 말이야, 비상.
예? 비상이라니요?
이 동네에서 사람이 죽은 사건 난 거 몰라?
사람이 죽어요?
그러니까 이 동네에서 얼쩡거리면 위험하단 소리야. 알겠냐?
근데 아저씨는 누구세요?
나? 난 형사다.
아, 형사시구나.
야, 너희들 돈 가지고 있는 거 있지?
저 돈 없는데요.
범인이 너희들 돈 있는 거 알면 너희들은 이거야, 이거. 너희들 돈 가진 거 몽땅 내놔봐. 이 아저씨가 보호해 줄 테니까. 이 녀석들 무서운 범인한테 혼나고 싶어.
아니요.
자, 그럼 빨리 내놔봐.
여기요.
<clears throat> 애들이 웬 돈이 이렇게 많아?
잘 보호해주세요.
아무래도 이상한데 너희들 이 돈 어디서 훔쳤지?
아니에요.
얘네 아버지 부자시래요.
정말이에요.
정말이야? <clears throat> 좋아, 그럼 이 돈은 자, 이렇게 종이에 싸서.
오.
너 신발 벗어봐. 어서.
네, 네.
종이에 싼 돈을 여기다 놓고 이제 신발 신어.
네, 네.
너희들도 어서 신발 벗어봐.
네, 형사님.
벗을게요.
그렇지. 자,
잘 탄다. 물 끓이자.
막걸리도 한 두 대 받아와야지.
좋지.
아이고, 땡구 죽네.
각자 신발 속에 돈을 숨겼으니 범인들이 못 알아차릴 거다. 자연스러운 걸음걸이로 집에 가도록.
네!
도중에 절대 신발 벗으면 안 된다. 범인이 눈치챌지 모르니까 말이야.
네!
자, 그럼 가봐.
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
조심해라.
고맙습니다.
조심히 걸어.
조심, 조심.
사람이 죽었대. 살 떨려.
참 고마우신 형사님이시다. 그치?
그러니까 민중의 지팡이라고 하는 거 아니냐. 신발 벗겨지지 않게 조심해.
조심, 조심.
아사 없어.
짜장면 3그릇 주세요.
곱빼기로요.
아, 근데 너희들 돈이 있어?
그럼요, 돈 많아요.
쟤네 집 엄청 부자예요.
그래? 짜장 곱빼기 골라. 아이씨요.
빨리 주세요, 빨리요.
빨리 빨리 줘라.
<laughs> 난 짜장면 처음 먹어본다.
도승이 넌 먹다 기절할지 몰라. 맛 끝내주거든.
<laughs> 빨리 주세요.
짠! 벌써 왔다 해. 이홀 싼 꽃에 잘해.
아, 짜장면.
야, 짜장면은 그렇게 먹는 거 아니야. 이렇게 이렇게 섞어서. 자, 봐봐.
우와.
이렇게 먹는 거다.
<laughs> 그렇게 먹는 거구나.
아, 잘 먹었다.
배불러.
이제 기차 타러 가자. 성철아, 이제 돈 내라.
알았어. 아저씨, 얼마예요?
짜장이 세 그릇이면, 아, 곱빼기 세 그릇이니까 30번.
네.
잠깐!
어?
혹시 수상한 사람 있는지 잘 봐.
어? 아무도 없어.
그럼 됐다. 여기 있어요, 아저씨. 몰래 펴보시고 거스름돈 주세요.
응? 아니, 이게 뭐야? 이 녀석들, 이거 장난하는 거야, 뭐야? 응?
왜요?
아, 이 녀석들아, 이게 돈이야? 신문지 자는 종이잖아, 이거. 나 참.
그럴 리가요. 그게 아닌데.
어린 녀석들이 거짓말해?
아까 그 형사 아저씨가?
우리가 속은 거야?
그런 것 같아.
이 녀석들 이거 연극하고 있다 해?
아, 진짜예요, 아저씨. 사실은요.
어린 녀석들이 무슨 수작 부리는 거야? 당장 경찰서로 가자.
으아, 경찰서.
그 돈 어디서 났어? 훔친 거지?
아이고, 경찰서 가면 난 감옥 갈지도 몰라. 아이고, 아저씨 용서해 주세요. 네.
용서해 주세요,
아저씨. 아, 잘못했어요.
기철아, 기영이 좀 찾아봐.
성철이나 도승이네 집에 갔겠죠, 뭐.
가서 얼른 오라고 해.
에이, 조그만 게. 땡구야, 기영이 좀 찾아봐. 어? 땡구는 또 어딜 간 거야?
깨끗이 닦아야 한다.
아, 눈 매워.
애들이라 경찰 안 부른 거 다행인 줄 알아. 에? 경찰 불렀으면 너희들 영락없이 감옥 신세다 이거.
살려주세요, 제발.
이제 물이 끓는구나. 데리고 와.
알았어. 가서 얼른 데리고 오지. <laughs> 에이, 기영아, 잘 살아라. 난 간다. 아유. 영아.
오늘 저녁은 푸짐하겠구나. <laughs>
야, 이봐, 그제 도망갔어.
뭘 보고 있었던 거야?
영아, 고마워.
다 닦았어요.
그래?
양파도 다 깠어요.
알았다.
청소도 다 했어요.
좋아. 그럼 가봐.
고맙습니다.
안녕히 계세요.
얘들아, 잠꾸안.
왜요?
수고비다.
네, 고맙습니다.
그 돈으로 기차 타고 얼른 집에 가라.
기차 시간 늦겠다. 얘들아, 빨리 뛰어, 빨리, 빨리.
누구세요?
너희들 일로 와봐.
왜요?
너희들 집에서 돈 훔쳐 나왔지?
아니에요.
아니긴, 우린 다 알고 있어.
그럼 아저씨들도 형사님들이세요?
형사? 어, 그래, 형사다.
김형사님.
그러니까 돈 있는 거 다 내놔봐. 우리 경찰이 보호해줄 테니까.
그럼, 그럼.
에이.
에이.
너희들 이 동네에서 엄청 무서운 사건 난 거 몰라?
에이, 정말이요?
아이고, 무서워라.
에이, 이 녀석들이 겁도 없네. 모두 무릎 꿇어.
왜요?
싫어요.
너희들 맞고 꿇을래? 그냥 꿇을래? 무릎 빨리 꿇는다, 실시!
먹을 거 없나?
아무것도 없어.
있다, 있어.
어디, 어디?
맛있겠다. <laughs> 야옹아, 너도 먹어봐.
난 그런 거 안 먹어. 난 똥개가 아니거든.
저기, 어? 쟤네들 또 걸렸네?
에이, 뒤져보니까 돈 30원하고 기차표 3장밖에 없네.
말개 녀석이 선수 쳤군.
기차표하고 돈은 압수한다.
안 돼요. 집에 가야 돼요.
근데 이 녀석들은 어떻게 할까?
어떡하긴, 대구 형님께 연락하자.
아저씨 용서해 주세요.
늦게 들어가면 엄마한테 혼나요.
안 돼!
왜 혼자 와? 기영이는 어떻게 됐니, 기철아?
도순이랑 성철이네도 없어요, 엄마.
그럼 얘가 어딜 간 거지?
땡구도 안 보이는 걸 보니 땡구랑 어딜 간 게 틀림없어요.
이제 우린 어떻게 해?
우리 팔려갈지도 몰라.
예, 형님. 괜찮은 물건 셋 구해놨는데요. 그럼요. 아주 쓸만합니다. 앵벌이용으로는 최고지요, 형님.
우리한테 앵벌이를 시킬 건가 봐.
자, 이번엔 제대로 쳐주십시오. 아주 잘해드리는 겁니다, 형님. 글쎄 보시면 압니다. 아주 쓸만한 녀석들이라니까요.
우리 이게 다 성철이 너 때문이야. 네가 책임져.